안녕하세요. 대박이네다육입니다. 대박이 인사드릴게요. 오늘은 예쁜 이 앵두나무 꽃과 함께 대박이 인사드립니다. 앵두나무 꽃 보세요. 요 아이 꽃이 너무 예쁘죠? 요 아이 하나가 요렇게 댄섬입니다. 댄섬. 댄섬 꽃이 꼭 별의 눈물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아주 색깔도 예쁘고요. 예, 너무 멀리서 보면 요 아이만 멀리서 눈에 많이 띄, 띈답니다. 아주 아주 예쁜 꽃이에요. 요 아이는 댄섬 만원 하는 꽃이에요. 만원 하는 댄섬입니다. 어, 큰 풀분에 심어져 있고요. 요 아이를 오늘, 오늘 가져와서 요런 화산, 화산석 화분에 제가 한 아이를 요렇게 심었답니다. 너무 예쁘죠? 꽃 보세요. 아주 예쁘게 피어있는 댄섬입니다. 댄섬이 하나에 어, 만원 하는 댄섬입니다. 아주 꽃이 예쁜 아이죠. 아주 꽃이 예쁜 아이. 제가 또 요 아이는 꽃이 너무 예쁘죠? 장미 매발톱입니다. 장미 매발톱이 제가 어, 하루 종일 다육이만 보고 있어서 다육이도 예쁜데 어, 요런 꽃이 너무 예뻐서 제가 어, 숨 쉴 때 한 번씩 보려고 이 매발톱을 어, 네 포트를 이렇게 합식을 해서 화분에 심어서 제가 보고 있답니다. 제가 작업하는 다이 위에 놓고 어, 힘들 때 한 번씩 보면서 위안을 어, 받고 있답니다. 장미 매발톱이 너무 예쁘죠? 장미 매발톱입니다. 이 아이도 음, 너무 잘 다져졌어요. 지금 어, 석대 판매장에는 이 아이가 최고로 핫하게 팔리는 아이랍니다. 어, 레몬로즈 검입니다. 레몬로즈 검. 어, 앞에는 어, 잎장이 커서 언제 다져질까 하고 있었는데 이 아이는 아주 다져져서 나왔어요. 조금만 있으면 별 모양이 나올 것 같아요. 아주 이 아이도 다져졌죠. 아주 잘 다져졌어.
너무 예쁘죠? 너무 맑은 아이예요. 이렇게 레몬로즈 검이 어, 한, 한 몸으로 되어 있는 어, 사두로 되어 있는데 어, 분갈이 하다 보니까 밑에 아가야가 나오더라고요. 사두로 되어 있는 레몬로즈 검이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하는 아이입니다. 여기도 어, 이 아이는 오두로 되어 있네요. 오두로 되어 있고 육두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또 아가야가 나오죠. 예쁜 아가야가 또 붙어 있습니다. 어, 레몬로즈 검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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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이는 어, 햇빛 없어도 반그늘에도 잘 자라 자란가 어, 예쁜 색감을 주는 레몬로즈 검이랍니다. 레몬로즈 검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여기는 레인드랍 레인드랍입니다. 요 아이가 요 아이가 볼, 빨간 보라색이 나면 아주 예쁨을 주고 있는 레인드랍입니다. 가격은 사천 원 하는 아이죠. 레인드랍이 가격은 사천 원 하는 레인드랍입니다. 이 아이가 아주 보라하게 밝은 보라색을 보여주면 아주 최고의 이쁨을 보여주는 레인드랍입니다. 레인드랍 가격은 사천 원입니다. 레인드랍도 이쁘고요. 레몬로즈 검, 레몬로즈 검이 너무너무 맑은 검이에요. 어, 댄섬, 댄섬 꽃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아주 아주 댄섬이죠. 예쁜 꽃을 보여주고 있는 댄섬이랍니다. 이 아이도 아주 예쁘죠. 니카검 군생입니다. 니카검 군생입니다. 몇 두로 되어 있는지, 니카검이 어, 몇 두로 되어 있는지 셀 수가 없어요. 밑에 아가야도 나 있고요. 어, 몇 두로 되어 있는지 한번 볼까요? 둘, 여섯, 열하나. 두수가 열하나예요. 열하나로 한 몸으로 되어 있는 니카검입니다. 니카검 가격을 볼게요. 오만 원입니다. 니카검 가격이 오만 원입니다. 아주 한 몸으로 되어 있어서 아주 분갈이를 해놨더니만 아주 짱짱해지고 똘똘해졌어요. 니카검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이렇게 둥글모 예쁘게 한 몸으로 둘러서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동그랗게 한 몸으로 잘 되어 있는 니카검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이 아이는 어, 예쁘죠?
녹기란이 꽃이 터졌어요. 요 아이는 한 몸으로 되어 있는 녹기란이에요. 이렇게 크게 한 몸으로 되어 있는 녹기란이 오만 원입니다. 음, 한 몸으로 되어 있는 녹기란입니다. 요 아이가 오만 원입니다. 전체적 모습이에요. 요 아이가 어, 녹기란, 지금부터 예쁜 꽃을 보여주는 녹기란이 오만 원 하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라울검입니다. 라울검 아주 작지만 짱짱하게 되어 있어요. 가격은 팔천 원 하는 라울검입니다. 제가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자구가 아주 짱짱하니 몇 개 나오죠. 요 아이가 라울검 팔천 원 하는 아이입니다. 라울검 어, 팔천 원 하는 아이입니다. 아주 괜찮아요. 이렇게 자구가 아주 짱짱하게 나오는 라울검입니다. 라울검 가격은 팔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알스톤입니다. 알스톤이 꽃이 너무 예쁜 아이죠. 꽃이 너무 예쁜, 예쁜 아이 알스톤입니다. 요, 요 아이도 알스톤이 아주 작지만 몸은 어, 어, 제법 통통한 몸을 가지고 있는 알스토니가 요 아이는 오만 원입니다. 요 아이는 오만 원 알스톤이고요. 요 아이도 오만 원 하는 알스톤입니다. 오만 원이지만 아주 몸도 괜찮죠. 어, 오만 원 하는 알스톤입니다. 요 아이는 아주 보기 드문 대품이에요. 보기 드문 대품이 요 몸 보세요. 요 아이는 사십만 원 하는 알스톤입니다. 알스토니가 요 아이는 몸을 보여드릴게요. 아주 몸 보세요. 아주 어, 알스토니는 대품, 이렇게 큰 대품이 아주 조금 귀하다고 하더라고요. 요 아이가 아주 몸이 우리 대박이 꿀벅지만 합니다. 아주 아주 튼튼한 몸을 갖고 있는 어, 알스토니의 중에서 아주 대품으로 뽑고 있는 어, 알스토니가 요 아이가 사십만 원 하는 어, 알스톤입니다. 요 아이는 옆에 어, 키핑 님한테 어, 팔린 아이인데 제가 너무 예쁘고 귀한 아이라 보여드리는 겁니다. 사십만 원 하는 알스토니가 있고요. 이 아이는 오만 원 하는 알스토니입니다. 오만 원 하는 알스토니 몸 보세요. 오만 원 하는 알스토니입니다. 벨눈 보세요. 벨, 별의 눈물 백화입니다. 별의 눈물 백화가 요렇게 큰 아이가 이만 원 하는 아이입니다. 요 별의 눈물 백화입니다. 별의 눈물 백화가 어, 한 몸으로 되어 있는 별의 눈물이 이만 원 하는 아이입니다. 꽃이 어, 이쁘고 요 아이는 몸도 아주 튼튼하더라고요. 요 몸이 한 몸으로 되어 있어서 아주 어, 예쁘게 꽃도 피워주고 있는 별의 눈물 백화입니다. 백화가 이 아이는 이만 원입니다. 밑에 매장에는 판매장에는 만원 하는 아이도 아주 짱짱하게 만원 하는 아이도 있답니다. 여기는 미니 백아연, 원종 미니 백아연 이만 육천 원 하는 아이인데 요게 한 몸이에요. 원종 미니 백아연이 요 아이가 한 몸이에요. 원종 미니 백아연은 꽃이 피면 너무 예쁜 모습, 모습 보여주고 있, 있답니다. 미니 백아연은 어, 꽃, 꽃을 보기 위해서 키운다고 하더라고요. 지금은 어, 모든 아이들이 꽃이 예쁜 아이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어, 별의 눈물도 꽃이 너무 예쁘고 어, 배, 미니 백아연도 꽃이 아주 예쁜 어, 예쁘답니다. 미니 백아연은 가격은 이만 육천 원입니다. 여기는 어, 별의 눈물 제가 작년에 조그만 한 아이가 떨어져서 심어놨더니만 요렇게 번졌어요. 요렇게 한, 한 몸으로 번져서 자구를 내어서 이렇게 예쁜 꽃까지 보여주고 있답니다. 제가 작년에 음, 분갈이를 하면서 떨어뜨린 아이, 자그마한 아이를 어, 밑 분갈이 화분에 그냥 꼽아놨더니만 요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요렇게 요 아이들이 어, 안 버리고 안 버리고 제가 분에 담아 놨더니만 어, 작년에 요 아이 심어놨던 아이가 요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답니다. 요 아이는 카시오 적검, 카시오 적검 팔천 원 하는 아이입니다. 제가 하나 들어볼까요? 이렇게 카시오 적검 가격이 팔천 원 하는 아이입니다. 옆에 아이도 제가 하나 들어볼게요. 카시오 적검 팔천 원 하는 아이입니다.
제가 오늘 옆에 사장님한테 분재를 아주 잘하시는 사장님한테 어, 향기 나는 어, 천리향을 주어서 이렇게 부탁을 했더니만 천리향이 변신을 해갖고 왔어요. 요렇게 분재, 분재 철사에 아주 예쁜 모습을 이렇게 화분에 심어 왔답니다. 아, 천리향의 변신입니다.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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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지게 되어 있죠. 이렇게 이 아이는 아직 살아 있어서 이렇게 모양을 내놨답니다. 아주 어, 천리향이 멋진 모습을 내년에는 보여줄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노블레드입니다. 노블레드 어, 오천 원 하는 노블레드입니다. 아, 제가 햇빛 때문에 이 아이는 어, 오천 원 하는 노블레드가 아주 예쁘게 되어 있네요. 오천 원 하는 노블레드가 제가 햇빛 때문에 이렇게 겹겹이 라인, 라인, 라인이 다 살아있는 어, 아이인 것 같습니다. 노블레드가 가격이 오천 원 하는 아이입니다. 겹겹이가 아주 어, 예쁘게 물들어 있는 노블레드입니다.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줄리아나, 줄리아나가 만 원이에요. 줄리아나, 어, 유두로 되어 있는 아이가 줄리아나가 만 원입니다. 줄리아나. 요 아이는 집시검, 집시검이 팔천 원 하는 아이예요. 제가 하나 들어볼게요. 이렇게 집, 집시검이 팔천 원입니다. 아주 색감이 너무 예쁘죠? 오동통 밖에 놓진 않았더니만 아주 오동통하게 입장이 되어 있어서 색감이 아주 예쁜, 예쁘게 되어 있는 집시검 팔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파핀스 로즈, 파핀스 로즈 가격이 어, 이만 원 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한 몸이에요. 어, 철화로 되어 있는 아이인데 어, 생얼과 같이 섞여 있어서 생얼과 어, 철화가 같이 한 몸으로 되어 있는 파피스 로즈 가격은 어, 이만 원입니다. 파피스 로즈가 이만 원인데 요 아이들이 다 한 몸으로 되어 있는 아이들입니다. 한 몸으로 되어 있는 아이들이 아이가 요렇게 색감이 예뻐요. 이렇게 파피스 로즈가 가격은 어, 이만 원입니다. 색감 한번 보세요. 색감이 너무 예뻐요. 이 아이가 한 몸으로 되어 있는 아이랍니다.
대박이네에는 골고니스도 이렇게 있답니다. 골고니스가 요 아이가 만 이천 원 하는 골고니스입니다. 분갈이를 해놨더니만 요 몸통이 제법 많이 컸어요. 요 아이도 많이 컸고요. 요 아이도 많이 많이 컸답니다. 어, 골고니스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 골고니스가 아주 예쁘게 되어 있죠. 만 이천 원입니다. 오늘도 대박이가 어, 예쁜 앵두나무 꽃으로 인사를 드렸고요. 이렇게 또 어, 댄슨과 레몬로즈 금으로 어, 인사 끝 인사 드리겠습니다. 너무 예쁘죠? 끝 인사 드리려니까 요 아이들이 꽃들이 너무 예뻐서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싶어요. <laughs> 너무 예쁘죠? 음, 레몬로즈도요. 오늘 예쁜 아이들 소개해 봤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요. 항상 즐거운 날 되세요. 많이 많이 웃는 날 되세요.